이건데 이건 뭐 별거 없을 것 같은데 그냥 써. 둘의 공통 뭐야? 2, 5, 7, 2, 7. 그러니까 얘가 2, 7이지, 2, 7. 그 다음에 x고 합쳐봐. 그러니까 지금 2, 7 겹치고 5만 여기 없는 거잖아. 그럼 2, 3, 5, 6, 7, 8, 9, 10. 뭐 이게 귀찮니 문제가? 그리면 더 잘 보일 것 같기도 하고. 그러니까 지금 다시 둘의 공통은 2, 7이고 합치면 여기다 5만 넣어주면 돼. 이거 7개지. 8개. 여기 2, 7, 2, 7. 뭔 줄 알지? 그냥 잘만 따지면 되고 쉬운 거니까. 그 다음에 699. 오! 배수집합, 배수집합. 그치? 오늘 논란의 문제. 자, 4배수가 2배수에 포함돼? 그죠? 포함되죠. 그쵸? 잘 생각해봐. 별거 없어. 3배수와 12배수를 합쳐. 그럼 3배수가 많잖아. 틀렸지? 그죠? 배수집합에는 한쪽이 나와, 그냥. 이해하시죠? 합치면. 그 다음에 MN이 서로소야. 공약수가 1뿐이라고. 뭘 하나 써봐. A3이나 A7이나 둘의 공약수는, 아니, 얘 3배수하고 7배수는 공통이 없죠. 공통이 서로소니까 3배수랑 7배수.
21이 있었는데.
잠깐만, 3배수하고 7배수의 공통은 21배수인데? 최소 공배수의 배수인데? 그러니까 서로 소면 그냥 곱한 거잖아. 그러니까 이게 아니라 그냥 A의 MN이겠네. 굳이 쓰면. 그죠? 헷갈렸어. 됐지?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뭐 예를 들라고 헷갈리면. 보자. 어? 그죠? 그 다음에 699 했고 770. 자, 슬슬 뭔가 반복된 느낌 들지, 그치? 자, 지금 이 조건, 이 조건 참이기 바라니까 이렇게 포함되기 바래, 그치? 양수 K의 최대값이야. 자, 앞에 거 풀면 x 빼기 2가 막 K부터 K까지.
K가 양수야? 오케이. 그래서 2 더해서 2 빼기 K부터 X가 2 더하기 K까지. 이놈아가 여기 포함되는 거잖아. 그치? 뭐 끝났네. 자, 마이너스 3부터 5까지 이렇게 이 범위 안에 얘가 2 빼기 K, 2 더하기 K 해서 이렇게 들어가면 되죠. 자, 그래서 이제 이 관계에서 찐빵. 그러니까 이제 마이너스 3하고 2 빼기 K하고 얘가 큰데 같을 수 있죠. 그쵸? 그지? 안에가 빵꾸니까 같아도 포함돼요. 뭐 이건 뭐 둘 다야. 2 더하기 K도 5랑 작은데 같을 수 있죠. 되지? 자, 정리해 보시면 K 값은 5 이하고요. 정리해 보시면 K 값은 3 이하지. 뭐야? 어? K 값은 3 이하네? 자, 여기서는 맞는데? 2 빼기 K가 마3 이상. 그래서 K 값은 5 이하고 여기서는 K가 3 이하. 그러면 지금 이게 상황이 뭐냐면, 자, 마무리만. 지금 이 그림이 맞기 위해서 얘도 맞고 얘도 맞아야 돼. 그럼 둘의 뭡니까? 공통이죠. 뭐 굳이 공통을 따지면 얘겠네요. 자, 헷갈리면 조심하시고, 얘가 지금 5 이하하고 3 이하니까 공통은 여기죠. 그쵸? 됐지? 최대 K는 3입니다. 되겠죠? 자, 그 다음에